백 퍼센트 몸으로만? 안녕하세요. 안소영 프로입니다. 오늘은 스윙 과정 중에서 혹시 내가 몸을 과하게 쓰고 있진 않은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레슨 영상인데요. 어, 골프에서 간혹 손을 쓰면 안 된다라는 어, 이야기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골프 클럽과 내 몸을 연결해 줄 수 있는 거는 유일하게 손밖에 없는데요. 그렇다, 그래서 손을 아예 쓰지 않고 스윙을 하기는 너무 어려운 방법이에요. 그래서 내가 혹시 몸을 너무 많이 써서 공의 임팩트, 임팩트가 정확하지 않진 않은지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오늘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윙 과정 중에서 손을 쓰면 안 된다. 하지만 우리는 클럽을 손으로 잡고 있죠. 물론 손을 쓰면 안 된다라는 말은 즉 손을 올바르게 써야 된다는 뜻과 같아요. 하지만 손을 쓰지 말아야 한다는 이유 때문에 정말 몸으로만 공을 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러면 과연 바디스윙일까? 꼭 그렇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 임팩트가 부정확하고 어, 컨디션에 따라서 어떨 때는 공이 잘 맞고 어쩔 때는 공이 잘 안 맞고, 하지만 공이 안 맞는 횟수가 잘 맞는 횟수보다 많다, 많다라면 아마 몸을 과하게 쓰고 있지 않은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어, 스윙을 풀스윙을 하지 않고 하프, 하프 이 부분까지만 스윙을 해 보셨을 때 공이 잘 맞고 어, 방향과 상관없이 임팩트가 잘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어, 확인만 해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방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임팩트가 잘 나온다면 어, 몸을 과하게 쓰고 있진 않다 어, 라고 생각해도 되는데요. 어, 가끔 몸을 과하게 쓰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 작은 스윙을 해도 어, 풀스윙을 했을 때 미스샷이 나는 결과와 똑같은 결과가 나오실 거예요. 그러면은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하프를 해야 될까요? 만약에 어, 지금 작은 스윙을 했을 때도 미스샷이 발생하시는 분들은 우선은 어, 몸을 아예 쓰지 않는 방법을 선택하는 게 좋아요. 우리가 똑딱이 할 때는 몸을 쓰지 않고 이러한 형태로 우리가 스윙을 처음에 배우죠. 아마 똑딱이 했을 때 공을 못 맞추시는 분들은 아마 없으실 거예요. 근데 점점 스윙이 커지고 손을 쓰지 말아야 되고 몸을 과하게 써야 되고 이제 그러면서부터 미스샷이 발생을 하는 건데요. 우선 하프 스윙을 할 때 약간 우선 제일 일 번은 다리를 쓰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하체 회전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하체를 쓰지 않고 약간 armswing으로 백스윙 했다가 탕, 백스윙 했다가 탕, 이런 느낌으로 한번 쳐보는 거예요. 한번 제가 쳐보도록 할게요.
음, 방금 제 스윙을 보신 분들은 어, 몸을 쓰지 않았느냐라고 느끼셨을 수도 있을 텐데요. 어, 제가 몸을 쓰지 말자고는 했지만 그렇다고 힘을 줘서 버티자고 한 적도 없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놓으면 우리 팔이 움직이게 되면 상체와 하체는 움직이게 돼 있어요. 조금이라도요. 그래서 어, 하체를 다운스윙 때 리드하지 말자라는 어, 느낌의 스윙이었지 우리가 하체를 단단하게 힘을 줘서 이렇게 스윙을 하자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좀 더 초점을 팔과 손에 맞춰서 백스윙, 스윙, 백스윙, 다운 이런 식으로 공의 컨택을 잘 맞추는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팔을 쓰지 말자, 팔을 쓰지 말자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 헤드 끝 가지고 이렇게 클럽을 우리가 조정하려고 손끝, 손끝을 쓰지 말자는 뜻이에요. 뜻이에요. 즉 손과 팔은 써도 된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공을 던지는 동작을 할 때도 이렇게 던졌어요. 그럼 던지기 직전에 손가락의 끝으로 이렇게, 이렇게 공을 던지죠. 약간 골프에서는 그런 동, 동작은 필요가 없는, 없는 동작인 거예요. 약간 손과 팔과 이 클럽이 연결돼서 이거는 골프에서 잘못된 손을 쓰는 거, 잘못된 팔을 쓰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이런 동작들 있죠? 이런 동작 때문에 손 쓰지 마세요, 뭐 팔 쓰지 마세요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스윙이 그렇게 모양은 나쁘지 않은데 공을 정확히 못 맞춘다. 아마 백 퍼센트 손은 붙잡는 역할만 하고 백 퍼센트 몸으로만 이렇게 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어, 뭐 방향을 떠나서 우선 정확한 컨택이 중요하기 때문에 정확한 임팩트가 나와야 우리가 방향도 잡고 그리고 비거리도 정확한 컨택만 나오면 내 비거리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정확한 컨택을 원하신다면 풀스윙을 하기 전에 한번 하프로 몸을 푸시면서 그 상태에서 컨택이 나오는지, 근데 만약에 작은 스윙을 했는데도 컨택이 안 나온다면 너무 몸으로만 스윙을 하려고 하는 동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런 분들은 어, 하프 스윙을 할 때 거의 두 팔과 손만 쓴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하프 연습을 하는 거죠. 하지만 손과 팔을 쓸 때 제가 항상 삼각형을 강조했죠. 이 삼각형은 유지해서 백스윙하고 다운스윙 할 때도 삼각형을 유지해서 팔로우하고 이렇게 유지되는 거는 꼭 잊지 않고 연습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레슨 영상은 어, 스윙을 무조건 몸으로만 한다고 좋은 게 아니다 라는 걸 알려드리려고 어, 촬영을 해봤고요. 어, 몸은 우리가 팔을 쓰게 되면 자연스럽게 힘을 빼고 있으면 몸은 어느 정도 회전을 한다. 그래서 우리가 꼭 몸을 회전을 하려고 노력을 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조금의 회전은 되니까 너무 내가 몸을 과하게 쓰고 있진 않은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클럽과 내 몸을 연결해 줄 수 있는 거는 오직 손밖에 없다는 거. 그래서 손이 약해지거나 어, 손을 무시하고 스윙을 해보면 우리가 정확한 컨택은 어려워진다는 것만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레슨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